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냥 소소한 지름 신고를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요 에어팟 케이스를 샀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거는 요거고요. 요 엘라고 거를 사용했는데 이번에도 엘라고를 샀어요. 근데 이번엔 고리가 달린 걸로 샀죠. 사실은 원래 이제 똑같은 걸로 사고 싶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좀 구분이 되어야 될 것 같아서 이걸로 샀고, 얘 특징은 뭐냐면 여기 이제 에어팟 2부터 여기에 이제 인디케이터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이는 그런 약간 투명입니다. 근데 사실은 얘도 보이긴 보여요. 얘도 원래가 그게 된다는 건 아닌데 이게 워낙 좀 연한 색깔이다 보니까 얘도 보이긴 보이는데, 아무튼 얘는 공식적으로 그게 지원이 된다고 해가지고 샀습니다. 그리고 특징이 한 가지 더 있는데 보이시나요? 이게 <laughs> 야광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두운 데서도 빨리 좀 찾을 수 있나 봐요. 뭐 이거는 생각하고 산 기능은 아니고 사고 보니까 야광이었던 거긴 한데, 아무튼 이런 기능이 있는 에어팟 케이스를 샀습니다. 에어팟에 관련된 필수로 사야 되는 액세서리가 뭐가 있을까 막 이렇게 고민을 하실 텐데, 제 개인적인 경험을 좀 말씀드리자면 저는 꼭 사야 되는 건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이런 케이스 하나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여기에 철가루 케이스 같은 거 많이 붙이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 철가루 케이스의 존재를 되게 늦게 알았어요. 그럴 정도로 여기 별로 불편한 거를 못 느꼈고, 굳이 그거를 꼭 사야 되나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뭐 철가루가 심하게 붙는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리고 뭐 전 전혀 관리를 안 했는데 그렇게 더러운 건 아니거든요. 그냥 뭐 먼지가 아주 없진 않은데 그래도 아무 관리를 안 한 것 치고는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이런 케이스는 있으면 촉감도 좋고 아무래도 좀 원래 재질은 좀 잘 긁힐 것 같은 재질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정도 하고 나머지는 뭐 키링이야 꾸미는 건 선택이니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좀 달리는 걸 사긴 샀는데 이걸 어디다 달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가방에 달아야 되나? 가방 안에 이렇게 달아야 되나? 뭐 이런 거를 좀 달을까 말까 하고 있긴 한데 별 용도는 모르겠지만 그냥 한번 사본 키링 케이스입니다. 네, 오늘 간단하게 에어팟 액세서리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 오늘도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Die for you, like you die for me. I wouldn't die for you. I'll never care for you. Not gonna lie to you, lie to you.